이때 스마트 스토어 강의 구십만 원을 결제했거든요. 이 강의는 사십만 원이었습니다. 칠월에는 쿠팡 강의 육십만 원을 썼어요. 안녕하세요, 매해입니다. 퇴사한 지 일 년차 백수로 지낸 지도 일 년이 넘어가네요. 이십삼 년을 결산하는 마음으로 백수로 산 지 일 년 동안 뭐 했는지를 돌아보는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이십삼 년을 돌아보면 마음이 벅차올라요. 뭐 이것저것 정말 많이 했더라고요. 현재 저의 목표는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는 겁니다. 퇴사하고 일 년 동안은 좋아하는 일을 찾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강의를 정말 많이 들었는데요. 오늘은 제가 강의를 얼마에 썼는지 함께 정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저의 첫 번째 도전이 시작됩니다. 이때 스마트 스토어 강의 구십만 원을 결제했거든요. 그때의 결심이 생각나네요. 진짜 제대로 해보자고. 강의 내용은 찐이었어요. 강의를 듣고는 정말 매출이 두 배로 뛰었거든요. 처음으로 매출 백만 원을 달성한 이후에 꾸준히 매출이 올랐습니다. 이후에 자본을 모으진 못했어도 강의료는 뽑아먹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현재는 상품을 올리고 있진 않아요. 그래도 올려놓은 상품들이 꾸준히 팔리고 있어서 순익 이삼십만 원을 매달 벌고 있습니다. 이월에는 미술학원을 등록을 했어요. 이건 오래전부터 제가 하고 싶었던 거였어요. 그동안 돈 아깝다는 생각에 그림을 배우진 않았거든요. 근데 제가 가진 돈을 몽땅 써라 라는 책에서 한 구절을 보곤 바로 미술학원을 등록해버렸죠. 그 구절이 세 살배기 아이처럼 행동하란 말이었어요. 세 살 아이들은 호기심이 생기면 바로 만져보고 입에 대고 이렇게 바로바로 행동하잖아요. 궁금하면 바로 질러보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덕분에 정말 저에게 꼭 맞는 취미를 알게 됐어요. 어때요? 실력도 꽤 많이 늘었지요? 삼월에는 블로그 마케팅 강의를 들었어요. 이 강의는 사십만 원이었습니다. 유튜버 주는사라님의 유튜브 영상을 통해 홀린듯이 강의를 결제를 했어요. 이 강의는 블로그로 마케팅을 하면서 돈을 버는 구조였어요. 자기 사업이 있으면 자기 사업을 하면 되고 없으면 남의 사업을 홍보해주면 됩니다. 보통은 병원이나 네일샵, 미용실 등으로 홍보를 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수리 관련으로 실리콘 작업이나 철거 작업으로 홍보를 생각하고 실제 기술자와도 컨택을 하며 블로그도 포스팅을 했지만 음, 재미가 없었고 열정이 없었어요. 그래서 포기를 했습니다. 자기 사업체가 있는 분들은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부업으로 하기에는 포기했지만 이 강의를 통해서 블로그에 저희 지역 독서 모임 모집글을 올렸었죠. 그 덕에 지금 열한 명이 모여 현재까지도 운영 중이고요. 참여비가 오만 원이나 들지만 들어온 아주 자부심 있는 모임이 되었습니다. 그렇게 나름 성공적인 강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사월에는 별다른 거 없이 계속 스토어에 집중했던 시기였네요. 아, 이때 이 러닝을 좀 더 진심으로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어요. 러닝크루를 당근마켓을 통해 만나게 되었어요. 그분이 신천지라는 거를 나중에 알고 인연은 끊어졌지만 온라인으로 사람을 만난다라는 게 무섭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괜찮았어요. 내성적인 저에겐 정말 큰 도전이었죠. 사람과 함께 한다라는 게 의지가 확실히 생기는 걸 느끼고는 너무 혼자만 있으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
그렇게 오월에는 필사 모임에 들어갔습니다. 이 모임 또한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었어요. 십만 원이라는 비용을 지불했습니다. 사람들과 함께 또 돈을 지불한 만큼 의지가 생기더라고요. 덕분에 아침 기상 필사라는 좋은 습관을 가지게 되었고 이때 시작으로 인스타그램을 키울 수 있었어요. 덕분에 이천 명이라는 팔로워도 생겼고 저에겐 정말 신의 한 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유월에는 글쓰기 강의를 들었어요. 강의료는 십육만 원이었는데 이 강의를 듣기 전엔 매주마다 블로그 에세이 글을 올렸거든요. 그러다가 이웃분께서 제 글이 재밌다라는 댓글을 남겨주셔서 신기하고 믿지 않았어요. 엥? 내 글이 재밌나? 내가 글을 잘 쓴다고? 신기하네? 그 댓글 덕분에 글을 진짜 잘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강의를 신청했습니다. 글쓰기 강의는 글감 하나를 던져주고 먼저 입글이라고 말로 글감에 맞는 저의 생각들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고 이후에 글로 옮기는 작업을 했어요. 첫 시간에 진짜 머리가 새하얘지더니 너무 막막했어요. 글도 안 나오고 그렇게 첫 시간을 날리니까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 솔직해지자며 되뇌었어요. 그렇게 두 번째 시간에는 버벅이더라도 말을 천천히 하며 글을 쓴 이후에는 작가님이 저보고 글을 잘 쓴다고 좋다라는 칭찬을 받았었죠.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 강의 덕분에 자신감이 생기고 그런 자신감 덕분에 매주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 대본까지도 쓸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칠월에는 쿠팡 강의 육십만 원을 썼어요. 온라인 강의도 있었지만 좀 더 의지를 받고자 굳이 오프라인으로 갔다 왔죠. 진짜 이 강의 덕분에 매출 천만 원 벌기도 했죠. 하지만 행복하진 않았어요. 부담이 됐어요. 이 매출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이 벌기 위해선 더 열심히 해야 하는데 그 과정이 재미없었거든요. 이 덕분에 앞으로의 방향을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수도 있었어요. 팔월에는 크래스 백일 강의 플랫폼을 구독했습니다. 구독 서비스가 생겨서 너무 좋아요. 일 년에 이십만 원이면 모든 강의를 들을 수 있으니까 덕분에 포토샵 공부도 쏠쏠하게 할 수 있었어요. 또 원래는 사십만 원짜리인 자청님 강의도 들을 수 있게 됐지요. 구, 십, 십일월에는 제가 앞으로의 방향을 고민하는 시기를 보냈어서 강의를 한동안 듣진 않았네요. 그리고 대망의 십이월에는 사진 수강료를 백삼십만 원 지불했습니다. 이제 사진 수업을 세 번 정도 들었는데요. 너무 재밌고 찐 현실적인 창업에 맞는 바로 현장에 뛸 수 있는 작가 육성 강의여서 너무 좋았습니다. 야, 진짜 이십삼 년에 돈 많이 썼네요. 그래서 대략 사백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 왜 별로 안 썼지? 그동안 내 돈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? 이외에도 서울 강의 때문에 서울 갔다 온다고 기차비, 숙박비도 들었을 거고 책을 정말 많이 사기도 했고요. 일 년 동안 저에게 투자를 아낌없이 해서 세세하게 다 따지면 천만 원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런 강의들을 통해서 앞서 언급했던 작은 성공들을 정리를 하자면 먼저 스마트 스토어로 파워 등급, 매출 천만 원 달성, 인스타 팔로워 이천 명 달성, 독서 모임 운영장, 유튜브 도전, 사진작가 도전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. 도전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지라 유튜브와 사진작가 도전까지도 저에게 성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렇게 강의에 정말 많은 돈을 썼는데 많은 사람들이 강의를 듣고 돈 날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어떤 강의든 간에 돈 날리는 강의는 없다 생각하거든요. 그 강의 중에서 정말 작은 거라도 실행을 했다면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돈만 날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작은 거라도 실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삼 년은 정말 배우고 실행하면서 저를 알아가는 한 해였어요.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떤 걸 싫어하는지를요. 그렇다고 아직도 정확히 뭐를 좋아하는지는 명확히 답을 내릴 수 없겠지만 싫어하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. 단순 반복 작업은 죽어도 싫어요. 위탁 상품 등록이 딱 그랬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유동적인 작업을 할 수 있는 사진작가를 선택한 이유도 있고요. 이십사 년에는 사진작가로서 좀 더 실력을 쌓는 한 해를 보내고 싶습니다. 실제로 인물 사진을 찍어봤는데 이게 생각만큼 눈에 보이는 사진만큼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. 연습만이 살 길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. 앞으로 이십사 년은 계속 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